운전은 기억이 아니고 기록이지요. 차량용 블랙박스 인기순위 베스트 5 빠르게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전후방 FHD 2채널로 기본기가 탄탄한 블랙박스예요. 누적 사용자 리뷰가 든든해 신뢰가 가고요. FHD 라인으로 화질도 좋고 와이파이 앱 연동, 안전운전 보조, night vision, 충격 녹화 알림 등 든든한 기능 기본 탑재. AS 2년 보증으로 사후 관리도 걱정 없고요. 가성비로 블랙박스 처음 쓰시는 분께 딱이에요. 두 번째, 이 모델은 3.5인치형 터치패널에 전방 FHD, 후방 HD, 와이파이로 스마트폰 연동이 쉬워서 영상 확인, 펌웨어 관리가 간편한 블랙박스예요. 타임랩스, night vision의 LDWS, FVSA 같은 안전운전 보조, 배터리 방전 방지, 주차 저전력 모드까지 챙김. 초보도 관리 스트레스가 적은 차량용 블랙박스고요. 2년 보증이라 든든해요. 세 번째, 전후방 FHD 2채널의 전방 화각이 최대 170도라 넓게 담기고 connected 연동으로 사고 이벤트 알림을 받을 수 있어 관리가 편한 블랙박스예요. 타임랩스, WDR, 자동 포맷, 고온 차단, 주차 저전력 같은 기능이 탄탄해서 장거리, 장시간 주차가 잦은 분들께 딱인 블랙박스라 추천해요. 네 번째, 이건 전후방 FHD의 와이파이 연동 앱 지원되는 블랙박스인데요. 주차 대기 최대 56일, 안전운전 보조, 충격 시 0.4초 초고속 부팅 녹화 등 블랙박스에 꼭 필요한 강력한 기능을 탑재한 제품인데요. 무료 장착도 해주고 무상 AS 2년이라니 한방에 가시고픈 운전자에게 딱인 제품이네요. 다섯 번째, 전방 FHD 후방 HD 2채널의 와이파이 connected 연동, LDWS, FCWS, FVSA 같은 ADAS 보조와 배터리 방전 방지를 갖춰 기본에 충실한 실속형이요. 3.5인치 화면으로 현장 확인이 수월하고 자동 포맷 야간 보정 super night vision으로 야간 주차 로그도 안정적으로 남겨준다 하니 합리적 예산에서 블랙박스 필수 기능을 챙기고 싶으면 딱이네요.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볼 수가 있으니 좋은 제품 사길 바래요.